홀겐 양수 전체알하고 삼세의 재불이 안중하라. 청객만론이 시아물고 종차불초 총상신이로다. 이 게송은 10여 년 전에 열반에 드신 향곡대선사의 진리의 눈이 열리신 그러한 법문입니다. 천사람 만사람이 화두를 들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1년 삼매가 지속이 될 것 같으면 호련히 진리의 눈이 열리게 되는 법입니다. 진리의 눈이 열리면은 진리의 깨달은 세계가 현전하는 거로 그 말로서 글로서 표현하게 되는 법입니다. 문득 양손을 보니 전체가 다 살았다. 향곡선사는 16살 될 때에 여천성상 내원사 모친과 같이 형님 되시는 분이 출가를 해서 보러 갔다가 그 걸음으로 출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행제생활을 한 2년 하는 동안에 고향주를 하는 그 가운데서 화두 공부를 잘 드셔가지고 그 깊은 그 삼매에 드셨단 말이에요. 고향주를 하는 그 가운데도. 그래서 고향주를 다 해 마치면은 조용한 그 고향주 방에서 앉아서 참선정진을 하다가 봄바람이 불어서 하루는 문을 치는 거기에 산골 그 바람이 문을 치는 거기에서 호련히 진리의 눈이 열렸다 그 말이에요. 그때가 18살 먹는 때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운봉 선사께서 내원사 조실로 계셨는데 즉시 조실 스님 방을 방문을 하니 들어오는 모습이 평상시와 다르더라 보니, 그래서 운봉선사께서 옆에 있던 몽침을 내놓으면서 한마디 일러라 하니 진리의 말을 한마디 일러라 그 말입니다. 몽침을 두고 내놓으면서. 그러니 그 행자가 <clears throat> 즉시 몽치미를 차비리다. 발로서 차비리. 다시 일러라 하니 천불만조사가 다 모든 분을 속였습니다 하시거든. 이러한 소리가 그 절집에 엊그제 들어온 그 행자의 입에서 나온다는 것은 한 생의 일이 아니다. 금생의 우연한 일로서 이 일이 밝힌 게 아니다. 많은 생의 이 수양 견성법의 공력을 많이 들은 분이다. 그래서 그러한 답을 하니 그 운봉선사가 아주 좋아서 이제 참 가까이 모시게 되었고 10여 년을 따라다니면서 시봉을 하시고 여러 가지 참 탁마를 받고 해가지고 나중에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는데 36살 되는 때에 문경보암사에서 전국 발심한 스님네들이 다 모이시가지고 종전에 안 것은 다 우리가 접어두고 진정한 부처님과 조사의 그 전지 살림살이에 다 우리가 끝까지 이르러 가지고 해양해갖고 공부를 다시 하자 해가지고 발심한 스님네가 다 모였었어요. 그래가지고 불철주야하고 아주 자기의 화두에 아주 전신전력을 공부를 잘 지어가는데, 이 공부라는 것은 한마음 가운데 가지가지 생각이 있으면 공부가 순일이 안 됩니다. 일념이 지속이 안 된다 그 말이지. 오로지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하도 한 생각에 끝이어야 됩니다. 아주 간절한 그 화두가 아마 바늘가 살기를 찌르면 아프덕기 강도 있게 쭉 의심하면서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의심할 것 같으면 앉으나 서나 일체처에 막 하도 한 생각뿐입니다.
그러면 뭐 잘 묵고 뭐 못 묵고 잘 묵는 것도 잊어버리고 몸뚱이에 조그마한 병 끄달리는 것도 다 잊어버리고 도반지간에 모든 막 가지가지 이 생각 저 생각 막 반연도 다 끊어져 버리고 부모 친척 막 시주 뭐 <coughs> 반연도 <coughs> 다 끊어졌다 그 말이에요. 그 한 생각이 지속되는 거기에서 모든 생각이 다 제가 되었다. 이렇게 되면은 천사람 만사람이 진리의 눈이 열립니다. 진리의 눈이 열리면 억말년이 다하도록 부처님의 열반의 최고낙을 누리게 된다 그 말이야. 그러한 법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부처님 법문을 항시 초화론 법문을 듣고 또 항시 스님네들은 그 이 법을 밝히기 위해서 세세생생 밝혀서 천상세계와 인간세계 진리의 스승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불철주야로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하되 해결이 못하는 원인이 어디 있느냐? 일념이 지속되지 못하는 원인이 어디 있느냐? 간절한 그 일념에서 창구를 안 하는 거로, 화두를 들지 않는 거로 깨달음이 오지 않는 법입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그 뜨겁는데 무슨 생각이 있겠습니까? 거기는 뜨거운 생각뿐이지 말이에요. 이러한 자세에서 천사람 만사람이 자기 일을 밝히는 자기의 참 마음을 밝히는 이러한 수행을 하루하루 잘 쌓아갈 것 같으면 막 세월이 흐름으로 인해서 이제 무르익어집니다. 무르익어지면은 이 향곡선사와 같이 걸어가도 걸어가는 줄을 모르고 막 몸뚱이까지도 다 잊어버렸거든. 자기의 몸뚱이를 쉬고 있으면서 다 잊어버렸는데 도랑을 걸어가다가 두 손으로 홀연히 봤다. 이렇게 걸어가다 보니 두 손을 보는 여기에서 화두가 해결이 되었다. 진리의 눈이 열렸다. 그 말이에요. 오도송이. 홀견양수 전체하라고 문득 두 손이 전체가 산 것을 보고 삼세 모든 부처님의 눈 가운데 꽃이로다. 삼세는 과거세, 현재세, 미래세 모든 부처님이 눈 가운데 꽃이다. 천사람 만사람 눈을 손으로 비비보세요. 눈을 한참 비비고 나면은 눈에 허공꽃이 막 꽃이 생깁니다. 그와 같이 진리의 눈을 깨닫고 보니 삼세 모든 부처님도 눈 가운데 꽃이다, 허공꽃이다 그 말이야.
청경만론이 시아문고 일천경전과 팔만대장경과 모든 부처가 설한 진리의 법문, 이 무슨 물건고 그 말이야. 일로쫓아 모든 부처님과 도인 스님네들이 다 각각 몸을 상함이로다. 진리의 그 세계에서 보건대는 부처님과 조사가 생명을 보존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보암밀소는 천공이요 <clears throat> 보암산에서 그 문경 보암사에서 크게 진리를 깨달아 가지고 크게 웃는 그 한 웃음은 천년토록 만년토록 즐거움이요. 그 즐거움은 억만년이 다하도록 비유할 곳이 없다. 즐겁다 그 말이야. 보암산 그 보암사 뒷산 이름이 희양사입니다. 희양산 아래 굽이굽이 흐르는 그 개울물은 말년토록 한가롭다. 그 보암사 가면은 그 계곡의 물이 아주 맑고 반석이 아주 좋습니다. 희양산아 흐르는 그 굽이굽이 흐르는 물은 말년토록 한가롭다. 내년에 경유 인류는라야 내년에 다시 한 수레바퀴 달이 있어서 밝은 가을 달이 뚜렷이 밝은 수레바퀴와 같은 밝은 달이 있어서 금풍치떠 항루신이로다. 가을바람이 부는 곳에 학의 울음이 새롭도다. 가을바람 불면은 학들이 날아서 울고 우는 것이 새롭다. 이것이 이제 진리의 세계를 그대로 굴러서 그려낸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때가 36살 먹는 때다. 16살에 진리의 눈이 열리고 두 번째 36살 때 또 이렇게 크게 진리의 눈이 열렸습니다. 근래의 그 혜월선사는 선풍이 다 꺼져갈 때 혜월선사가 나오시가지고 첫째의 선풍을 진장하고 선방을 개설하고 모든 분들을 선을 지도를 한 그러한 훌륭한 선사였지만 향곡선사는 중국 일대의 부처님의 근본 진리의 행상구를 중국 일대 선지식은 다 제창했건만은 근세 우리나라에 와서는 행상구를 제창한 도인이 없었다 그 말이에요. 이 문경보암사에서 행상의 진리를 깨달라 하셔가지고 근세 전후를 해서 모든 우리나라 선사들의 행상구 진리를 들어 선양하지를 못했는데 이 보암사에서 향곡선사께서 깨달은 후로 한국에도 행상의 그 고준한 진리의 법이 비로소 천사람 만사람이 듣게 되었고 알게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이러한 그 깨달음은 37일 동안 21일간 먹는 것도 다 잊어버리고 앉는 것, 뭐 가고 오는 것도 다 잊어버리고 여름이 돼가지고 소낙비가 따르는 데 있어서 탑을 그 배로 하다가 돌다가 지대에서 있는 그 가운데 소낙비가 내려도 그 비 오는 줄을 모르고 일념삼매 하도 일념삼매에 푹 빠졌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념삼매에 천사람 만사람이 들면 대오를 하신다 했어요. 원래 향곡선사의 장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37일 동안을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무심삼매에 들어갔다는 것. 이것이 다른 선지식이 수용 못하는 이러한 경계를 무심삼매를 수용하다가 하른 대오를 하신 것이 바로 여기에 값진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인 도인 스님께도 말씀하시다시피 의심이 크면은 깨달음도 크다 했거든. 하도를 참고하는 의심이 크면 클수록 깨달음도 크다. 그러면 천사람 만사람이 일념 무심삼매에 푹 빠질 것 같으면 하도를 들어서 37일이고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일념삼매가 지속이 돼서 모든 기멸심이 다 제거되고 시간이 흐른 줄도 모르고 뭐 자기 몸뚱이까지도 잃어버린 그러한 시간이 흐르고 흐를 것 같으면 여지없이 깨닫는다. 더 깨달을 것이 없다 했어요. 최고 행상 진리를 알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 후학의 모든 분들은 이러한 구경의 그 공부하는 법을 의지해서 우리가 착실히 잘 공부를 지어서 노력하고 애를 쓸 것 같으면 무르익어집니다. 아주 일념이 뭐 지속이 되는 여기에는 모든 가지가지 생각이 일어나지도 않고 없어져 버립니다.
이러한 세계의 일념삼매에 들어갈 것 같으면 스님네나 처사님네나 보살이나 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마음의 눈이 열리게 되어가 있는 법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깨달으면 억말이 다하도록 그 값진 법에는 잃어버리지 아니한다, 상실하지 아니한다 했습니다. 그러니 해운장사나 항시 초하라보는 이 고준한 진리의 법을 선양하라고 만인이 이 법문을 잘 들어서 일생생활의 수양을 하루하루 착실히 쌓아가는 것입니다. 이 수양을 쌓아가지 아니하면은 많은 상의 잘못된 인습, 탐심, 시기, 질투, 아만심, 교만심, 이러한 중생의 근본업을 제거할래야 제거할 길이 없습니다. 이 최상승의 가장 높은 진리의 법을 바로 듣는 여기에서, 기전을 지내가는 여기에서 그 많은 상의 잘못된 지업이 소멸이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도 부처님 법문을 듣고 또 참선하는 흥을 내다가 축생들까지도 그 인연으로서 도를 성취했다 했습니다. 그러니 여러 수천생 만생을 부처님의 적은 진리의 법을 듣고 행하는 것보다도 가장 높은 최상승의 진리의 법을 한생 듣는 여기에 이 공덕이야말로 여러 수천생 만생이 듣는 적은 진리를 의지해서 닦는데 지내간다 했었습니다. 그러니 항시 세상사 바쁘더라 해도 초하로 보면 오셔서 꾸준한 법문 마음 가운데 깊이 간직하는 여기에서 내 생에 인도 한 생이 되고 영리한 몸을 받아서 더욱더 행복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결제한 지도 어언간 두 달이 지냈다. 앞으로 한 달 있으면 해제일이 되어서 또 가실 분들은 바람을 짊어지고 또 다른 산중을 가실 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남은 한 달을 어떻게 착실하게 화두과 씨름을 잘해서 일념이 지속이 되어서 하는 대화를 함으로 인해서 모든 시주 은혜를 갖고 많은 생의 부모 은혜를 갖고 세세생생 육도 윤회를 면하는 그러한 이 구경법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남은 그 한 달이 가장 요긴합니다.
잘, 그래 이것은 자기 일인 때문에 눈치를 보고 뭐 체면을 보고 해서 될 일이 아니다. 금생에 결정코 이 일을 해결해야 되는 때문에 해결하지 못하면 육도 윤회, 지옥, 아귀, 축생, 인도, 수라, 천상 끊임없이 돌아다녀야 됩니다. 한번 그 잘못된 떨어져 놓으면은 이 부처님 진리법과는 억말년이 거리가 멉니다. 그러니 금생에 만난 짐에 결정코 해결하도록 모든 허세와 반연은 다 놔삐려고 자기 일에 열중해야 되리라 봅니다. 그러시면 <clears throat> 향곡선사를 아시겠습니까? 그 말이에요. 위대한 진리를 깨닫고 위대한 행상구를 제창한 근래 유명한 그 선사의 향곡선사를 아시겠습니까? 그 말이야. 독보단소하니 홀로 향곡선사는 높은 하늘에 걸음하니, 홀로 높은 하늘에 걸음하시니 그 말이에요. 동두철안도 야불식이로다. 꿀이 쇠의 머리를 가진 분, 철과 같은 그 무너지지 아니하는 진리의 눈을 가진 철사람도 향곡선사를 알기가 어렵습니다.